우리가 누군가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 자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세상을 통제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세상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통제할 수 있죠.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진짜 힘이에요. 이게 우리가 가진 진짜 자유입니다. 그리고 이 힘을 사용할 때 우리 주변이 변하기 시작해요. 여러분, 인생은 정말 짧아요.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어요. 이 소중한 시간을 다툼과 분노와 원망으로 채우고 싶으신가요? 답은 명확하죠. 지혜로운 사람이 되세요. 다투지 않는 사람이 되세요. 세상에는 우리를 화나게 할 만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 매일매일 우리를 자극하는 일들이 일어나죠. 하지만 그 모든 일들에 반응할 필요는 없어요. 이건 무감각해지라는 게 아니에요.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겁니다. 이게 진짜 어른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돼요. 내 인생이 정말 평화로워졌다는 거요. 신기한 게 세상이 변한 게 아니라 내가 변했기 때문이에요. 여전히 무례한 사람은 있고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은 발생하지만 나는 더 이상 거기에 휘둘리지 않게 된 거죠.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 여러분의 시간은 귀하고 여러분의 마음은 보호받을 가치가 있어요. 그러니 아무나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와서 휘저을 수 있게 하지 마세요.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거절할지 선택하세요. 누군가의 무례함을 받아들일 필요 없어요. 누군가의 화를 내 것으로 만들 필요 없어요. 누군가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 안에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단호하게 문을 닫으면 됩니다. 이것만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.